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보영이의 가장 친한 언니 중 하나인.
또 있어요? 먹을 만한데?
뭐 중앙시장에 가면 장칼국수가 삼천 원이고.
삼천 원?
성남 칼국수 처방.
성남 칼국수요?
어, 중앙시장에 있어. 근데 그 잘생긴 얼굴이라 안 보고 갈 수 없잖아.
아니 근데 운전하시는데 이렇게 보시.
야, 그, 근데, 근데 그
지금 내려놓으시고 안내 말씀. 예, 제가 안내 좀 하게 좀 안내 좀 할 때까지 기다리세요. 가방 내려놓으시고요. 제가 한참 안내해야 됩니다.
그 보영이랑 나랑 땅바닥에 가자.
그래. 부럽다. 와, 바다다.
벗을 거야 진짜?
아, 네모다 화장실. 맛있겠죠? 아, 맛있겠다. 미쳤다 진짜. 조개 맛있겠네요. <laughs> 사장님이 두 배로 주신 주먹밥입니다.
어, 저도
감사합니다. 역시, 역시 우리의 막내.
감사피?
다시 돌아와, 전보영.
굽는 거 좋아하죠? 저는 다 좋아해요. 원래요?
난 레어도 지금 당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우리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. 너 고기 잘 굽는다.
그치? 이거 고기 진짜 잘 구워.
되게 맛, 맛있겠지. 맛있겠지. 근데 전복은 언제 먹어도 돼? 힘들면 말해.
저거 더 할 수 있는데.
자리 바꿔줄게.
우리 지금 잘 먹으면 큰일 나요, 우리.
맞아.
출근 못해요. 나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아. 어, 막창집.
다 미녀분들이니까 리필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요거 이제 허접한 거 뺄까요?
네.
신경 많이 쓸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음. 맛있어? 응.
내가 까줄게.
진짜?
장갑 하나만 더 줘봐.
짝짝하는데?
역시 사는 게 뭐해? 오늘 김밥 한 줄 너무 배고팠네.
점심에 김밥 먹었어?
얘는 김밥 두 개 먹었어.
두 개. 두 줄도 아니고 두 개. 에? 점심
아니야.
오늘 곽수민 죽는 날입니다.
아, 뭐 죽나요? 클럽이야.
친구가 여기 오는 게 무섭지? 저 지금 좀 부끄러운 사진이 많이 찍힌 것 같거든요, 동영상이. 동영상 좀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곽수
Baby got passion, ambition, 난 보란 듯이. Look at that. 온몸으로 느끼는 내 몸짓. Baby got one look, give 'em whiplash. We drop with a big flash. 집중해 좀 더 think fast. 이유 넌 이해 못해. Visualize. 만들어갈 history. One look, give 'em whiplash.
네 개요.
우리 다 먹을 수 있어?
박진영 다 먹는다 했습니다.
우리 치킨도 시켰지?
어.
너 책임져.
박진영이 박진영 먹는다 그랬어.
나 이제 고영아 나랑 사고.
고영이는 아직 그걸 못 봤어?
아기 심장박동이랑 자고.
배불러요, 고영.
치킨을 또 시켰다.
이거 먹을 수 있나요?
못 먹어요.
얘들아, 너네 과자도 샀어.
맛있으세요?
네.
너무 맛있어요. 해나쌤 맛있어요?
배불러요. 그만 먹고 싶어.
엄마 타이밍 예견하지 못한 점. 이 두 가지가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아, 왜 벌써 자요?
우리 안 자는데?
안 자. 깨그시네요. 네. 컨셉 지리네.
야, 저기 찍어봐. 저기 미쳤음. 좀만 더, 좀만 더 틀어. 여기 미쳤음. 어. 더 틀어, 더 틀어.
아, 추워.
아, 추워. 이 근처에 절 같은 거 없나?
진짜 나도 절 가고 싶어.
나 요즘 너무 가고 싶어.
템플스테이. 점심입니다.
진짜 주문할게요.
아니, 잘하는 거.
수육도 나오네, 수육.
괜찮아요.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?
우와, 진짜 맛있어 보여, 이거. 그니까. 맛있는데?
요놈 요놈.
요놈 요놈. 아주 나를 미소 짓게 해. 옹심이는 괜찮아요. 면이 좀 싱겁다. 잠시만요. 어? 죽인다. 죽인다.
들어가십시오.
어, 여기야?
어. 다 왔어.
혹시 박쥐 배꼽밖에 안 먹어. 아, 씨. 야, 삭제해 빨리.
아. 아니, 예쁘게 잘라서 여섯. 먹지도 않고.
전병아, 너 왜 이렇게 소식?
옥수수야. 옥수수 콘.
어, 저 바로 주세요.
너 먹을 수 있냐?
응.
강릉 와서.